너희들 하나님께서 왜 십계명을 주셨는지 알고 있어? 이스라엘 백성을 종되었던 애굽 땅에서 끄집어내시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잖아. 그런데 가나안은 이방인들의 땅이니 그곳에서의 이방인들과 구별되는 특별한 규칙이 필요했던 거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처럼 우상숭배에 빠져서 죄와 마귀의 종 노릇하기를 원치 않으셨어. 첫 번째 계명부터 네 번째 계명까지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섯 번째 계명부터 10번째 계명까지는 이웃과의 관계를 어떻게 맺어야 하는지를 알려주잖아. 이스라엘이 십계명을 받기 전 각자 자기 옷을 빨라는 명령을 받았어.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시기 전에 백성들의 심령이 깨끗해지기를 바라셨기 때문이야. 하나님은 우리가 당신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그 안에서 기쁨을 찾기를 원하시거든. 십계명은 우리 삶의 방향을 제시해주는 나침반과 같은 거야. 십계명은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적용되어야 한다는 것도 잊지 마. 십계명은 우리를 죄로부터 보호하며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게. 십계명은 억압이 아니라 우리를 죄와 정욕의 속박에서 벗어나게 해주는 해방의 열쇠와 같아. 거듭난 신자가 십계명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목적이 우리의 거룩함에 있기 때문이거든. 맑은 물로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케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을 섬김에서 너희를 정결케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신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5장 17절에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고 하셨어. 예수님은 이처럼 율법을 완성하시기 위해 오신 거라는 것을 잊지 마.